강원도 한중문화타운에 이어 포천 공자마을 추진이 국민들의 큰 걱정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박윤국 시장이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스마트팜 빌리지의 볼거리를 위해 공자마을을 추진한다, 인천과 같은 제이의 차이나타운을 만든다고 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포천시장을 직접 만나러 갔습니다.
포천시가 무슨 공자마을을 만드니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길래
안녕하세요. 티비에선 못 보는 이야기 디스이즈 김 기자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압도적으로 많았던 논란 직접 파헤쳐봤어요.
포천 차이나타운도 다뤄주세요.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혹시 포천에서도 공자학원 또는 하나의 차이나타운이 생기는데 취재해주세요. 포천 차이나타운 계획도 관심 가져주세요. 포천 차이나타운도 조사해주세요. 포천 차이나타운도 계획 중이라고 들었는데 그것도 취재해주세요.
포천에 공자마을이 들어선다? 포천시 공자마을 추진 논란입니다. 저희가 광화문에서 한 시간 반을 달려 포천시청까지 다녀왔거든요. 박윤국 포천시장을 직접 만나서 논란 대체 어떻게 된 건지, 앞으로 공자마을 세울 건지 말 건지 확인했습니다. 시장님 뭐라 했는지 궁금하시죠? 티비에서 못 보는 이야기 찐 리얼 취재 김 기자의 디스이즈 시작할게요. 강원도 한중문화타운에 이어 포천 공자마을 추진이 국민들의 큰 걱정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모르시는 분들 위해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올해 사월 초 포천시와 한중민간경제협력포럼, 메가팜홀딩스, 두산퓨얼셀, 신한은행, 씨제이올리브네트웍스 등은 업무 협약을 맺고 이십오만 제곱미터짜리 축구장 열 개 규모의 스마트팜 빌리지를 만든다고 발표합니다. 팔백억 원이 넘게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 한국과 중국 기업이 힘을 합쳐 만드는 사업으로 농업 분야 국내 최대 규모의 사업인데요. 주택단지, 골프장, 커뮤니티 센터, 스마트팜 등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설 거라고 해요. 그런데요, 박윤국 시장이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스마트팜 빌리지의 볼거리를 위해 공자마을을 추진한다, 인천과 같은 제이의 차이나타운을 만든다고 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공자마을이 뭐길래 이렇게 문제가 되나? 공자마을은 중국 산둥성에 있는 건데요. 공자와 제자들, 중국 선조들 생활을 소개하는 곳이에요. 이걸 대한민국 포천에 만든다는 겁니다. 더구나 공자는 최근 공자학원 등에서 공산당 선전도구로 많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공자마을을 만든다? 인천 차이나타운 같은 차이나타운을 또 만든다? 이런 거죠. 국민들 당연히 대체 뭔 소리냐 이런 반응이죠. 요약 끝. 그래서 공자마을을 진짜 만드는 건지 차이나타운 계획하고 있는지 포천시장을 직접 만나러 갔습니다. 포천 공자마을 추진 논란이 되고 있는 것 아시나요? 박윤국 시장 목소리 들어보시죠.
한중포럼에서 여기 와서 자기네가 사업을 하겠다고 온 거고, 제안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뭐 시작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전혀 뭐 한 발짝도 나간 것도 없는데 계획한 것도 없고 준비된 것도 없는데 왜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확산이 되는지, 뭐 제안을 했다든가 또 아니면 뭐 무슨 계획서가 들어와서 우리하고 무슨 협약을 체결했다든가 뭐가 조금이라도 진척이 됐다든가 이러면은 무슨 할 얘기라도 있고 뭐 그런데 <laughs> 전혀 아무것도 없는 내용에서
담당 부처도 아직 언제 결정될지.
없어요 지금요. 들어와야지 뭘 어떻게 할까요.
별로 관심도 없는 상황이에요. 거꾸로 내가 의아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강원도 얘기하고 뭐 여기저기 얘기하고 근데 거기에 무슨 차이나타운은 무슨 하는지 뭘 하는지 모르잖아요. 차이나타운 하면 우리가 인천인가 그, 그거 하나밖에 모르잖아요. 가본 적도 없고.
박 시장은 이번 포천 공자마을 차이나타운 추진 논란에 대해 진행된 게 없다고 했습니다. 이상하다. 시장님이 한 언론사 기사에서 공자마을과 차이나타운 추진한다고 하셨던데 그건 뭔가요?
중국에서 그러면 투자를 할 때는 뭐 장자마을이나 뭐 차이나타운 같은 것도 생겨 그런가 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그것도 뭐 특별한 뭐 말한 것도 없어요. 그냥 그렇게 넘어간 거예요. 근데 며칠 있다 보니까 단독, 이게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아니 그냥 뭐 쓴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도 또 그냥 단순하게 그냥 넘어갔고, 이게 어떻게 보면 해프닝이 돼버렸어요. 해프닝이 된 게 막 확산이 돼갖고,
박 시장은 공자마을이 아니라 장자마을이라 얘기할 정도로 관심이 없었다는 걸 강조합니다. 계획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어떻게 이렇게 말이 나온 건가요?
한중포럼에서 그 지회장이라는 사람이 한중포럼 회장인데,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포천에 이제 그, 어, 이제 방문하게 되고, 인과관계로 이제 이렇게 알게 된 거고, 아, 포천하고 교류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어, 그러, 그렇게 해라. 마치 포천시가 계획해서 그런 사업을 갖다 준비해서 한 것처럼 그렇게 돼버리고, 난 뭐 중국 문화에 대해서 뭐 이렇게 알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아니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뭐 우리 시에서 이제 중국하고 교류하는 교류 도시들이 있었으니까 이제 뭐 그냥 그 정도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도리어 거꾸로 제가 의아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전혀 아무것도 없는 내용에서 청와대에다가 뭐 무슨, 그래서 난 속으로 생각하기에 이게 무슨 뭐 선거 때가 되니까 이게 무슨 뭐 보수 세력들 뭐 진보 세력들 뭐 서로 다 뭐 싸우면서 이게 뭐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건, 그것도 그런가 보다. 그러고 청와대에 뭐 청원을 올리든지 말든지 알아서 지네들이 하다가 뭐 떠들다가 그냥 끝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 업무 협약 맺고 중국 가서 현장 보고 온 것 아닌가요? 그런데도 진행된 게 없다고요?
한중포럼이라는 포럼 단체가 이제 한국과 중국의 이제 그 어떤 교류를 하기 위해서 자기네들 자체적으로 뭐 이렇게 한 거고, 우리가 이제 그 한중포럼을 이제 알게 된 거고, 한중포럼이 이게 뭐 하는 단체인가도 우리도 궁금하기도 하고, 들어가서 보니까 특별한 건 없어요.
스마트팜 빌리지를 포천에 같이 얘기가 나온 거는 올해 사월.
올해, 올해 나온 거지. 올해 이제 자기네가 이제 토지를 이제 구입해 본다. 근데 토지도 아직도 안 해놨어요. 아직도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실체도 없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이게 뭐 여기저기서 그냥 뭐, 뭐 포천시가 무슨 공자마을을 만드니, 뭐, 뭐, 뭘 만드니, 뭐 무슨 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길래, 스마트팜을 하겠다라는 그 제안은 모여서 돈 되는 일이면 투자를 할 거고 돈이 안 되는 일이면 투자 안 할 거고.
경제성이 있으면 할 거고 아니면 안 하지 않겠냐. 지금 스마트팜 빌리지 사업 자체가 아직 실체가 없다 이겁니다. 한중 경제협력 포럼 뭐라 할까요? 한중 민간 경제협력 포럼은 전 세계 한민족과 중화민족을 연결하는 민간 네트워크인데요. 중국 기업의 한국 진출과 한국 기업의 중국 진출, 한국과 중국 기업의 연결을 돕는 곳입니다. 이번 사업을 제일 처음 추진한 곳이고요. 중국 대사를 데려온 곳이기도 합니다. 정말 그런 건지 사업자 측에 물어봤습니다. 저희가 계속 전화를 걸었지만 아쉽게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씨제이 올리브 네트웍스의 진실이 뭔지 물어봤는데요. 포천시에 차이나타운이 조성된다는 내용은 현재 사실이 아니고 그런 계획에 대해 들은 바도 전혀 없다. 현재 기획 단계여서 구체적 내용은 미확정이다 라고 공식 답변이 왔습니다. 정말 진행된 게 없다네요. 핵심 질문, 스마트팜 빌리지의 공자마을과 차이나타운 제안 받은 것은 맞나요? 중국에서 일부러 우리 지자체에 중국 문화를 퍼뜨리려고 시도했는지 궁금하잖아요. 물어봤습니다. 제안이 왔던 거는 맞나요?
그러니까 나와서 자기네가 사업을 해본다고 해볼란다고 그렇게 하고, 그때 이제 어, 그러냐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시 입장에서는 그럼 해봐라, 해봐라. 법률적으로 우리가 행정적으로 지원할 거 있으면 해주겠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가 없었어요.
공자마을이 아니라 스마트팜 빌리지에 대한 제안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차이나타운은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없고, 차이나타운이라는 게 누가 여기 와서 차이나타운을 하겠어요? 되겠어요? 여기에 차이나타운 한다 그래서? 아니, 저 산꼭대기다 누가 차이나타운. 난 뭐 중국 문화에 대해서 뭐 이렇게 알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아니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거기에 대해서 뭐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아무 전혀.
차이나타운도 제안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냐며 오히려 반문까지 합니다.
근데 거기서 쓸 수 있는 면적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내가 보기엔 한 만 팔천 평, 한 이만 평 내에서 할 수 있는 게 주거라든가 이런 거는 별로 할 게 없어요. 저쪽에다 스마트팜을 화성이나 이런 쪽에 해놓은 거하고 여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감당을 못해요. 우리도 보면은 지금까지 유리온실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다 실패를 했어요. 얘네들도 그건 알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스마트팜 빌리지에 중국 대사와 현장 답사도 하고 업무 협약도 같이 맺었던데요. 그건 어떻게 된 거죠? 행정 지원도 약속했던데요.
중국 대사인가 뭐 온다고 그래갖고 대사 오니까 우리가 마중을 해줄 수 있지만은 우리가 시청에서 받아준 것도 아니고 하나콘도인가 뭐 거기서 할 때 그냥 자체적으로 그 사람들도 자체적으로 했어요, 그게. 우리가 이제 스마트팜 사업을 추진했을 때는 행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건 지원하겠다. 투자 들어오는데 우린 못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검토는 해주겠다라는 얘기를 하지만은 어느 누구든 간에 포천시의 이 전방, 전방 지역에 누가 투자를 하겠다는데, 아, 여기 포천시 들어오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사람 있겠습니까?
투자를 받고 싶은 게 지자체의 바람이다 보니 지원해주겠다 했다는 거예요. 박 시장은 일관되게 차이나타운을 추진하긴커녕 계속 스마트팜 빌리지와 선을 긋고요. 중국 기술력이나 투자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합니다. 어쨌든 저희가 궁금한 것, 얘기가 나왔든 아직 계획 단계이든 간에 공자마을이나 차이나타운 이런 중국 문화를 홍보하는 사업 포천에서 앞으로 하냐 마냐 그거잖아요. 걱정할 게 전혀 없는 거죠.
전혀 없는 거예요. 하나도 영 점 일 퍼센트도 걱정할 것도 없어요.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국민들이 우려를 많이 하니까요.
네. 저는 이제, 아니, 그, 저는 이제 그런 거 용납하지 않아요.
하는 우려가 있는데 혹시 몰라서요. 또 물어봤습니다. 차이나타운 걱정하지 말고.
절대로 안 될 겁니다. 장자마을이고 차이나타운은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걸 내가 확신을 드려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디스이즈 김 기자, 말 바꿀까봐 또 물어봤습니다.
절대로 안 합니다. 그거는. 제가 하늘에 두고 얘기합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걱정하시던 포천 공자마을과 차이나타운 추진 진실, 포천시장이 저희 디스이즈에 확인해줬습니다. 약속 받아냈습니다. 안 한다고요. 혹시 몰라서 여러 번, 두 번, 세 번 확인했거든요. 절대 하지 않겠다 약속했으니 더 바꿀 수 없습니다. 하면 거짓말하는 거고 저희 국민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저희 디스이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요. 앞으로도 진행 상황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취재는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동북공정 역사 왜곡 취재를 하면서 참 깨달은 점이 많은데요. 우리 국민이 뭉치면 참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구나. 그리고 우리가 여전히 깨어있구나. 좀 감동했고요. 다시 받고 많이 배웠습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중국의 문화 침공을 막아내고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박수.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도 자신을 위해 수고했다, 멋있다, 잘했다 박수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중국의 동북공정, 중국몽, 욕심 끝나지 않았습니다. 디스이즈 끝까지 두 눈 크게 뜨고 이 문제 지켜볼 것 약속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티비에서 못 보는 이야기, 발로 뛰는 김 기자의 디스이즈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요즘 중국 관련 업무하시는 분, 춘천 사시는 분, 다양한 분들 구체적인 제보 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주신 내용 열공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포천 외에 의심 가는 지자체 활동이나 사업들 있으면 제보 주시고요. 중국 공자학원 관련 잘 아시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추가 취재하면 좋겠다 하는 내용 있으면 저희 제보 메일로 언제든 보내주시고요. 디스이즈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